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chess paper folding 퍼즐이라는 아주 간단한 퍼즐을 가지고 학생들과 즐겁게 수업 시간을 꾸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hess paper folding 퍼즐은 그 영어로 나타난 것처럼 체스 페이퍼 하면 바둑판 무늬의 종이를 말하거든요. 근데 폴딩 퍼즐 하면 폴딩은 접는다는 뜻이잖아요. 바둑판 모양의 그 종이를 접는 퍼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그 그 가로 세로 네 개씩 있는 바둑판 모양의 표에 일에서 팔까지의 숫자가 각각 네 번씩 쓰여져 있어요. 자, 보이시죠? 근데 이것을 어, 원래 용도는 그 학생들의 어떤 공간 지각 능력을 이제 훈련하는 이제 그런 용도로다가 수업 시간에 쓰는데 아이들이 개별적으로 하면서 굉장히 재밌어해요. 근데 저는 이것을 진로 시간에 학생들의 협업 능력 그리고 리더십 역량 그리고 공동체 정신 함양을 위해서 응용을 했습니다. 자, 뭐냐면 어, 원래 지금 그 인터넷상에도 그렇고 그 많이 알려진 그 퍼즐은 팔과 육의 위치가 바뀌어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바꿨습니다. 왜 바꿨냐면 어, 이렇게 순서를 바꿔야 맨 어, 어, 마지막에 가장 어려운 숫자가 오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이 게임이 훨씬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옆에 계시는 선생님은 이것을 처음 보시죠, 그죠?
네, 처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바꿔서 어? 자, 이렇게 제가 능숙하게 자, 이를 맞췄습니다. 그죠? 보이시나요?
아, 아, 네네.
예, 예. 근데 이런 식으로 일부터 이, 삼, 사, 오를 다 이런 사각형 안에다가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 할 때는 굉장히 어려 보이지만 조금만 익숙해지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어, 예전에는 이것을 그냥 개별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수업 시간에 응용을 했지만 어, 실제 수업하실 때는 네 명이나 다섯 명의 모둠을 정해줍니다.
네.
그리고 네 명이서 이걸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예요.
음, 네.
그런 다음에 먼저 이걸 발견한 친구가, 할 줄 알게 된 친구가 그렇지 못한 나머지 팀원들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제 이게 협업이거든요.
네.
어, 느린 친구가 있고 빠른 친구가 있는데 빠른 친구가 느린 친구한테 가르쳐 줘요. 그런 다음에 그런 식으로 해서 네 명이나 다섯 명이 전부 여덟 개까지 맞추는 방법을 터득했을 때 앞에 나와서 정해진 시간 안에 그것을 맞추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했을 때는 이걸 한 네다섯 명이 나왔을 때 숫자 하나씩을 맞출 때 삼십 초를 줬어요. 삼십 초. 근데 이게 삼십 초 안에 네다섯 명이 동시에 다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하면 이제 탈락이 돼요. 그래서 다 다른 팀이 나와요. 그래서 서로에게 이걸 빨리 가르쳐 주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친구들과 의사소통이 일어나고 또 못하는 친구들은 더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어, 그것이 그, 어, 여덟 가지가 다 맞춰진 경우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이렇게 거꾸로 맞춰도 되는 거죠?
예, 예. 아, 그거 말씀 안 드렸네.
네네. 네네.
숫자는 거꾸로 맞춰줘도 상관없습니다. 자, 한번 하-, 제 얘기 들으면서 이 번 한번 맞춰보세요. 이를 지금 맞추셨는데 제가 하는 걸 보고 잘 맞추신 것 같은데 이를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렇게 여덟 개가 다 맞춰집니다. 예.
이,
이게 다 익숙해지면은 굉장히 단순한데 처음에는 막 헷갈리고 그래요. 이 수학 선생님들이라고 꼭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걸 해보니까. 자, 어, 그런데 또 이 게임에, 어, 궁극적으로 이제 특히 잘 뭐가 하나 헷갈리죠.
어, 네, 안 되는데요.
<laughs> 예, 자, 근데 학생들 하다 보면 금방 합니다.
<laughs>
이게 선생님들하고 학생들이 이걸 겨루기를 하면 먼저 체험한 학생들이 훨씬 잘해요. 또 선생님들보다. 자, 근데 이걸 진로 시간에 제가 한 이유는요. 이것을 하면서 공동체에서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돼요. 뭐냐면 이걸 굉장히 잘하면서 동료들을 잘 가르쳐주는 굉장히 바람직한 가장 그 조직에서 필요한 사람이죠.
음,
근데 두 번째는
우리 우리 아, 어, 이유 선생님이 한번 맞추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지금 헤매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어려우니까 예, 예.
어, 어, 그 이가 지금 안 되시는 거죠?
어, 제가 아이디어가 꽤, 아, 아이큐가
예, 이 이가 안 되고 있어요.
이가,
생각보다 높은데 잘 안 되네요.
이가 지금 보면은 그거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이가 두 개가 이렇게 세 개가 연달아 있는데 하나가 밑으로 나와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걸 올리는 겁니다. 자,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접으면서 요것을, 자, 이걸 이제 오히려 세 개가 내려오는 꼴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잘 되시나요? 예, 예.
접으면서, 네, 네, 네.
됐죠? 그런 다음, 예, 그러면 이렇게 뒤로 다 넘기면 이렇게 일렬이 되겠죠.
아,
일렬이, 그죠?
아, 네, 네, 네.
그러면 이걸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어요, 뒤로. 이렇게.
반을 접어요.
예, 그런 다음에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이 방식만 터득을 해도 <laughs> 나머지 이렇게 해결되는 게 꽤 있거든요.
아, 네.
비슷한 방식으로.
삼을 한번
자, 삼을 한번 해보시죠. 삼을.
이게 아이큐가 낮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순간적인 순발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저 아이큐 생각보다 높은데요.
예.
<laughs> 높은 사람인데.
자,
<laughs>
이걸 저한테 처음에 가르쳐 주신 그, 그 초등학교 수학 선생님이 본인이 헷갈려서 끝까지 못 가르쳐 주셨어요.
어, 이거 성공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디, 어디요? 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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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아이큐.
오, 제, 드디어 제 아이큐가 높다는 사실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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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합니다.
<laughs>
자, 하는 김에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삼까지 했으면 사도 금방 하셔요.
사, 사,
사도 한번. 사는 이하고 비슷합니다. 그 방식이. 저쪽에, 예. 여기 지금 보면 사는, 자, 세 개가 연달아 있고, 어, 예, 예, 예.
오,
그렇죠.
어, 이거
오, 상당히, 예, 예. 이게 충분히 삼십 초 안에 할 수 있죠.
어, 그런, 야, 아, 예, 예.
지금 이 정도면. 예, 예.
아, 됐습니다.
보여주세요. 앞에 보여주세요. 예, 사 맞췄습니다. 그죠? 어휴, 굉장히 빠르세요. 처음에.
어, 대박이다.
이거 처음에 굉장히 헷갈리시는지, 이제 옵니다. 오.
오는 예, 예, 예.
오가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네요.
근데 오가 조금 학생들이 헷갈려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하면 이거 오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사실.
오.
오. 예.
제가 또, 제가 또, 오!
야, 야. 예, 예.
오!
어디, 야, 요, 오, 야, 오 하셨죠?
<laughs>
그죠? 예, 예. 자, 이제 육입니다, 육. 야, 이거 굉장히 빨리 하세요.
어, 제가 절대 짠 건 아닙니다.
예. 예, 짠 거 아니고요.
<laughs> 어, 제가
제가 이걸 교사 연수 갔을 때 이렇게 빨리 하시는 분 별로 없었어요. 예. 수학 선생님들이 하, 하셨는데도, 어, 지금, 선생님, 요, 육, 육, 야, 금방 이거는 지금 십 초도 안 돼서 맞춘 것 같죠? 육. 그죠? 야, 이제, 예, 예, 예.
스스로 너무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음.
어, 굉장히 빨리 터득하시네요.
칠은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그죠?
네.
저, 자, 이제 칠.
칠.
야, 일부터 칠까지 계속 맞춰오셨어요.
이거 완전히 근데 오늘 처음 하신 거죠?
예. 예, 처음 하시는 겁니다.
처음, 처음
네, 저 처음 봤, 처음 본 거예요.
자,
봤죠? 사실 보기로.
네.
이제 마의 팔이 남았습니다. 마의 팔.
마의 팔.
예, 예. 제가 이것을 맨 마지막으로다가 넣은 이유는 이제 칠까지 승승장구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난, 어!
오!
야, 이거 엄청 빠르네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아이큐가 높으실 것 같아요. 이 팔은 정말 금방 안 되거든요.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
제가 차마 제 아이큐를 말씀드릴 순 없고요. 아, 팔로 끝인가요?
이야, 예, 팔이 끝입니다.
와, 아쉽습니다. <laughs>
이 체스 포-, 어, 페이퍼 폴딩 퍼즐은 난이도로 본다면 일과 팔이 어렵습니다. 일과 맨 처음과 맨 끝. 근데 어쨌든 이것은 이 퍼즐을 하-, 그 수업 시간에 응용할 때는 학생들을 모둠으로 모아가지고 서로 먼저 터득한 사람이 늦게 터득한 사람한테 가르쳐주고 같이 시간을 맞춰서 하는 연습을 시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거든요.
예.
예.
이거 어떻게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어, 예. 요거를, 어, 학생들한테 처음에 나눠주고요. 자, 일부터 맞춰봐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혼자서 하면서 일을 맞춘 친구들이 손을 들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한테 잘했다고 얘기해주고 그 다음 이로 넘어가라고. 근데 이걸 하다 보면, 어, 꼭 반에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먼저 맞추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게 더, 더 재밌어요. 그래서 평상시 좀 공부를 좀 못한다고 주눅이 들어있던 애들이 먼저 그걸 잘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평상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을 가르쳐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 게임의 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전부 그 모둠에서 학생들이 이것을 전부 터득했다고 본인들이 이제 판단을 하게 되면 이제 앞에 나와서 정해진 시간 안에 네다섯 명이 동시에 맞추는 걸 한번 해보자. 그래놓고 그때 어, 저는 요걸 썼거든요. 뭐냐면 이렇게 타이머를 해가지고 이제 이게 삼십 초가 예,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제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 시간에 쫓기면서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막 아슬아슬해지죠.
음, 네.
막, 예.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스릴 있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걸 해봤더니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서 자기들끼리 또 모여서 따로 막 쉬는 시간에 연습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공동체 역량, 그러니까 특히 여기서 중요한 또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아니 난 어려워, 난 재미없어 하고서 빠지는 친구가 있으면 절대 저, 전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동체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친구들은 어, 자기가 좀 부족하다고 또는 귀찮다고 빠지는 친구가 있으면 전체 폐해를 끼치게 된다는 거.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전체가 어쨌든 같이 참여하게 되는 그런 굉장히 재미있는 협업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예, 마지막으로 처음 접하셨잖아요.
예.
네네.
이게, 이게 어떻게 많이 쓰신다면 쓰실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여쭤봐 주시면.
아, 아, 어떻게 쓰냐고요?
예, 지금 감이 안 오시잖아요.
예.
그렇죠? 처음 받, 받, 받았는데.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제가 먼저 느낀 점은 처음 했지만 이게 성취감이 확실히 있네요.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이 성적과 관계없이 아이들이 하나를 성취했을 때 그 성취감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빠져들 수 있을 것 같고 친구를 인정하고 협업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게 누군가를 이렇게 가르치는 경험을 평소에 안 해봤던 애들이 먼저 이것을 터득한 애들이 그걸 하는 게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봤을 때. 그리고 또 아이들이 서로에게 가르쳐주고 배우는 이 과정을 실제로 경험한다는 거. 예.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같이 그 협업해서 이것을 맞추다 보면 이게 또 너무 이게 촉박한 상황에서 못 맞추는 친구한테 이게 핀잔을 친구, 핀잔을 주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돌아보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공동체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조금 느린 친구한테 그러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그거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격려해가지고 같이 속도를 맞춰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공동체 정신을 돌아보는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맞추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건가요? 접다 보면?
아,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일이라는 숫자를 맞출 때 어느 정도 방향성은 있겠지만 좀
예. 이거를 만약 어떤 숫자를 특별히 자기가 더 어렵게, 어렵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숫자 배열을 바꾸면 됩니다. 저는 지금 원래 육이었던 거 자리에 팔을 넣었고 팔이었던 자리에 육을 넣은 것은 맨 마지막에 어려운 걸 넣기 위해서고요.
아, 숫자 배열을
또 하나 이것을 만약 다른 식으로 응용을 한다면 숫자 말고 어, 어떤 다른, 아니요.
네. 그림.
그림도 그림이지만 어떤 개념을 쓸 수 있어요. 만약에 임진왜란, 자, 이것을 맞추라 그러면 네 개를 임진왜란에 관련된 개념을 써놓고 그걸 맞추게 하면 돼요.
예.
이순신 장군, 어, 뭐, 그 다음에 뭐, 거북선이라든지 그 연도를 써놓거나 뭐 순조 이런 식으로.
아, 네네네.
그럼 네 개가 되잖아요.
네네네. 아, 그러네요.
그걸 맞추는 거죠.
아, 연관성 있는 것을.
그래서, 예, 그렇죠. 연관성 있는 것을. 그래서 이것을 충분히 다른 과목에서도 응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예.
아, 네, 그러겠네요.
그리고 영단어도 당연히 그렇게 연관 있는 네 개를 쓰면 그걸 맞출 수 있겠죠.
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어, 마, 마무리해 주시죠. 자연스럽게 했는데.
예, 아, 수업 시간에 제가 이것을 이제 일, 이, 삼 학년 다 해봤거든요. 그 먼저 있던 학교에서도. 어, 근데 어느 학년도 이걸 뭐 좀 지루하다거나 내지는 시시하다 이런 친구들이 없었어요.
음,
너무나 몰입을 해가지고, 예. 그리고 또 아이들이 평상시에 그렇게 서로 그냥 열띠게 막 대화를 주고받는 이런 경험이 별로 없다가 이걸 어쨌든 자기 팀이 그 우승을 하려니까 서로 의사소통을 굉장히 빠르게 하는 그런 과정에서 평소 말을 잘 안 하던 친구들도 열심히 참여를 하게 돼서 그런 면에서 어, 정말로 학생들한테 협업 정신과 어떤 참여 정신을 길러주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 선생님들도 수업 시간에 한번 재미있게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